당신이 꿈꾸는 성공의 모습은 어떤가요? 화려한 무대, 환호하는 사람들, 그리고 부와 명예가 따라오는 인생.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성공의 정상에 선 사람일수록 한 가지 공통된 이야기를 꺼냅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손흥민, 비티에스 그들이 인터뷰에서 가끔 흘리는 고백이 있죠. 외롭다는 말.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도 왜 그들은 외로움을 느낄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징표다. 그는 고독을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성공을 향해 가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끊임없이 관계를 맺는 삶은 즐거울 수 있지만 위대한 성취는 대체로 혼자일 때, 스스로와 깊이 마주할 때 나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이것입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외로움이라는 무게를 견뎌야 할까요? 혹은 단순히 견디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것을 성장의 도구로 바꿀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그림자에 있는 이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밥 먹는 것을 어색해하고 주말에 혼자 있는 시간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에스엔에스를 끊임없이 켜고 연락이 오지 않으면 불안해하죠. 하지만 이 모든 모습은 역설적으로 집중의 힘을 분산시키고 더 깊은 성장을 막습니다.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빌려 성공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외로움을 견디고 그것을 힘으로 바꿔왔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외로움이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당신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는 고독을 정신적 독립으로 봤습니다. 주변의 평가나 인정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기준을 찾는 것. 이것이 진정한 고독의 의미였습니다. 철학적으로 보면 고독은 자기 자신과 깊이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플라톤도 말했죠. 자기 자신과 화해하지 못한 사람은 결코 평화로울 수 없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욕망, 두려움, 상처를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더 단단해집니다. 심리학적으로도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 심리적 고립과 선택적 고독은 전혀 다른 효과를 낳습니다. 강제로 혼자 있는 상황, 즉 사회적으로 고립된 상태는 불안과 우울을 증가시킵니다. 하지만 자신이 선택한 고독, 즉 스스로의 성장을 위해 의도적으로 확보한 나만의 시간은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폭발적으로 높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선택적 고독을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은 하루의 대부분을 책을 읽으며 혼자 보냅니다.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하루 일정의 절반 이상을 혼자 달리고 글을 씁니다. 일론 머스크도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는 철저하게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한다고 알려져 있죠. 그들은 왜 이렇게 할까요? 외로움이 주는 고통보다 그것이 주는 명료함과 집중력이 더 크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고독 속에서만 들을 수 있는 내면의 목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반문합니다. 저는 혼자 있으면 오히려 잡생각이 많아져요. 그렇습니다.
익숙하지 않으면 고독은 불편합니다. 주말에 친구들이나 가족과의 약속이 없으면 허전하고 집에 혼자 있으면 티비나 휴대폰을 켜게 됩니다. 이건 인간의 본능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합시다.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고 도움을 받으려고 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 길을 가려면 혼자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때 주변에 소음이 많으면 오히려 방향을 잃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예시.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와 함께 시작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하지만 결국 꾸준히 이어가는 힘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힘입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달리기를 하는 건 누군가가 옆에서 강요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의 약속을 지키는 힘이죠. 이런 경험들은 작은 외로움 훈련입니다. 혼자 영화 보기, 혼자 여행하기, 혼자 카페에서 책 읽기. 이런 시간을 늘려가면 외로움은 점점 불편한 감정에서 편안한 감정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더 깊은 생각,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 과정을 통해 외로움과 친해졌습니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도구로 쓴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성공한 사람들처럼 외로움을 견디고 더 나아가 그것을 성장의 에너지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고독 시간을 일정에 넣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이라도 휴대폰을 끄고 아무 방해도 받지 않는 시간을 만드세요. 그 시간에는 오직 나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생각을 기록합니다. 둘째, 혼자 하는 취미 만들기. 그림 그리기, 글쓰기, 악기 연주, 혼자 하는 운동 등 혼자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만들어 보세요. 이런 활동이 고독을 즐겁게 만듭니다. 셋째, 소셜미디어 다이어트. 하루에 한 번 혹은 아예 주말에는 에스엔에스를 끄고 살아보세요. 처음엔 불안하지만 점점 평온함을 느끼게 됩니다. 넷째, 내면 대화 연습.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의 선택과 감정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왜 오늘 이렇게 행동했을까? 이건 내가 원하는 방향일까? 이런 대화가 자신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외로움의 의미 재정의. 외로움을 실패나 결핍의 신호로 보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새로운 길을 걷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했듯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징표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깊이 들여다보면 그들의 삶에는 공통적으로 긴 고독의 시간이 존재합니다. 그 시간 동안 그들은 방향을 정했고 실력을 키웠으며 마음을 단단히 다졌습니다. 외로움은 당신을 시험합니다. 정말 이 길을 가고 싶은지, 정말 이 목표가 중요한지, 정말 당신이 원하는 삶인지. 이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는 사람만이 고독의 시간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외로움이 두려움이 아니라 친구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당신은 이미 성공의 절반을 이룬 것입니다.
혹시 지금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세요. 그 안에 숨겨진 가능성과 성장의 씨앗을 발견하세요. 외로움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 당신이 당신 자신과 함께 있다는 증거이니까요. 고독을 견디는 것은 단순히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것과는 다릅니다. 진정한 고독은 때로 차갑고 무겁고 심지어 아프기까지 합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독은 친구나 동료가 없는 외로움의 순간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마주해야 하는 깊은 고요의 시간입니다. 그는 이를 위대한 정신의 징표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은 이 고요 속에 오래 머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는 순간이 불안해 견디지 못해 스마트폰을 켜거나 텔레비전을 틀거나 누군가와 무의미한 대화를 나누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그 불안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언어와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역사를 보면 인류의 큰 발자취를 남긴 사람들은 모두 이런 고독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뉴턴은 역병이 돌던 시절 시골집에 홀로 머물며 만유인력의 법칙을 구상했습니다. 반 고흐는 평생 친구도 안정된 생활도 없이 그림에 몰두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수많은 사람을 도왔지만 밤이 되면 홀로 깊은 기도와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들이 이런 고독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시간 속에서 자기만의 가치와 사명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고독을 자신의 힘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목적 있는 고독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생각을 정리하고 목표를 점검하고 나 자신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죠. 이때는 가능한 한 모든 외부 자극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휴대폰을 멀리 두고 인터넷을 끄고 조용한 공간에서 종이와 펜만 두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무엇이 나를 진짜로 행복하게 만드는가? 두 번째는 고독 속에서 창조적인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만드는 것이죠. 이런 활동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밖으로 꺼내고 새로운 의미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외부의 인정이나 반응과 관계없이 스스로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짧지만 꾸준한 고독을 생활 속에 심는 것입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시간 동안은 누군가의 목소리도 화면 속 자극도 심지어 음악조차 없이 완전한 고요 속에 머물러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하지만 점점 내면의 잡음이 줄어들고 마음의 깊은 곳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 목소리는 대개 우리가 진짜 원하는 삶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마지막으로 고독을 두려움이 아닌 특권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은 혼자 있는 것을 결핍으로 보지만 사실 고독은 누구나 가질 수 없는 사치이자 힘입니다. 주변이 시끄러운 세상에서 홀로 설 수 있는 능력은 곧 자기 확신과 자기 신뢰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힘은 언젠가 누군가를 이끌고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바탕이 됩니다.
쇼펜하우어가 고독을 위대한 정신의 징표라 부른 이유는 고독이 곧 자기 자신과 깊이 연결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외부의 시선이 아닌 내면의 기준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내면의 기준을 만들었기에 외로움조차 견딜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외로움을 견디는 힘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아주 짧게라도 나만의 고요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 안에서 발견한 한 줄의 생각, 한 가지의 깨달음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